안녕하세요. 우리 사회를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마치 보이지 않는 선이 그어져 있는 것 같지 않으세요? 누구는 계속 앞서 나가고 또 누구는 뒤처지는 현상. 이걸 우리는 대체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사회계층화 현상과 사회복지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사회의 구조적인 불평등, 그리고 그 해법은 무엇인지 한번 깊숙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금수저, 흙수저. 아, 정말 이젠 너무나 익숙한 말이죠. 이게 뭘 의미하겠어요? 태어날 때부터 이미 출발선이 다르다는 걸 우리 모두가 피부로 느끼고 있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이 말들이 이렇게까지 널리 쓰이는 이유는 뭘까요? 아마도 이 불평등이라는 게 단순히 내가 노력을 덜해서가 아니라 뭔가 더 깊고 거대한 구조적인 문제라는 공감대가 우리 사이에 있기 때문일 겁니다. 오늘 바로 이 질문의 답을 함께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크게 이 다섯 가지 흐름을 따라갈 겁니다. 불평등의 근본적인 원인부터 시작해서 이걸 해결하기 위한 아주 치열한 논쟁까지 차근차근 체계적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도대체 왜 불평등은 사라지지 않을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요, 먼저 이 불평등이라는 게 어떻게 우리 사회 속에 단단한 구조로 자리 잡게 되는지 바로 사회계층화 현상에 대해서 알아봐야 합니다. 사회계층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재산이나 권력, 사회적 명예처럼 모두가 갖고 싶어하는 좋은 자원들이 사람들에게 공평하게 나눠져 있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진짜 핵심은요, 이게 뭐 개인의 능력 차이? 이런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에 걸쳐서 나타나는 하나의 구조적인 현상이라는 점이에요. 옛날처럼 대놓고 신분제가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자리를 경제력이 대신하게 됐고, 요즘엔 정보나 교육, 심지어 문화 같은 요소들까지 더해지면서 이 불평등 구조가 훨씬 더 복잡하고 견고해지고 있는 거죠.
자, 두 번째 파트입니다. 이렇게 복잡한 불평등 현상을 과거의 위대한 사회학자들은 과연 어떻게 분석했을까요? 지금부터 우리는 마르크스, 베버, 그리고 부르디외라는 세 개의 서로 다른 렌즈를 통해서 이 불평등의 여러 가지 얼굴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첫 번째 렌즈는 칼 마르크스입니다. 마르크스는 아주 그냥 명쾌한 기준 딱 하나를 제시했어요. 바로 생산수단입니다. 공장이나 토지 같은 생산수단을 가졌는가 아니면 가지지 못했는가, 이 단 하나의 경제적인 기준으로 사회는 자본가와 노동자 이 두 개의 계급으로 나뉘고 이 둘 사이의 갈등이 바로 역사를 움직이는 핵심 동력이라고 본 거죠. 불평등의 뿌리를 아주 명확하게 경제 구조에서 찾은 겁니다.
마르크스의 영향을 받았지만 막스 베버는 이 불평등을 좀 더 입체적으로 바라봤습니다. 경제적인 계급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하다고 본 거죠. 그래서 두 가지를 더 추가합니다. 하나는 사회적인 명예, 즉 지위고요. 다른 하나는 정치적인 힘, 바로 권력입니다. 이 세 가지가 복잡하게 얽혀서 불평등을 만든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돈은 엄청 많지만 사람들한테 존경받지 못하는 졸부도 있고, 반대로 경제적으로는 좀 어렵지만 사회적으로 높은 명예를 가진 학자나 성직자도 있잖아요. 현실의 복잡한 모습을 훨씬 더 잘 설명해주는 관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가장 흥미로운 렌즈일 수 있는 피에르 부르디외입니다. 그는 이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아니, 법적으로는 모두가 평등한 현대사회에서 왜 불평등은 계속 대물림되는 걸까? 그의 대답은 바로 문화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처음에 얘기했던 금수저? 다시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들은 부모에게서 단순히 돈만 물려받는 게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클래식 음악을 듣고 미술관에 가고 세련된 말투를 배우죠. 이게 바로 문화 자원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오랫동안 몸에 익어서 자연스러운 습관이나 태도가 된 걸 아비투스라고 부르는데요. 이게 사회에 나가면 보이지 않는 엄청난 특권으로 작용해서 결국 성공으로 이어진다는 거죠. 불평등이 얼마나 교묘하게 다음 세대를 이어지는지를 정말 날카롭게 포착한 분석입니다.
세 번째 파트입니다. 그렇다면 이 불평등, 과연 사회에 꼭 필요한 걸까요? 아니면 반드시 없애야 할 암적인 존재일까요? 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을 둘러싸고 정말 오랫동안 치열하게 싸워온 두 가지 시각이 있습니다. 바로 기능론과 갈등론의 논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슬라이드가 두 관점의 정면 충돌을 아주 잘 보여주는데요. 먼저 기능론자들의 주장부터 들어보죠. 이들은 사회에 꼭 필요한 중요한 자리들, 예를 들어 의사 같은 직업은 아무나 할 수 없으니까 능력 있는 사람들을 끌어들이려면 당연히 높은 보상을 해줘야 한다고 말합니다. 즉, 불평등은 사람들에게 열심히 일하게 만드는 일종의 당근이자 필요악이라는 거죠. 하지만 갈등론자인 튜민은 여기에 아주 강력하게 반박합니다. 잠깐만요. 의사가 환경미화원보다 정말 더 중요한 일이라고 누가 그렇게 딱 잘라 말할 수 있죠? 오히려 장군이 병사 없이는 싸울 수 없듯이 사회의 모든 역할은 서로 의존하고 있다고 주장하죠. 그리고 또 능력 있는 인재가 드문 진짜 이유는 그 사람들이 재능이 없어서가 아니라 가난한 집 아이들에겐 애초에 그 능력을 발휘할 기회 자체가 주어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날카롭게 비판합니다.
튜민이 지적한 불평등의 구체적인 문제점들을 한번 보세요. 첫째, 불평등은 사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수많은 인재들이 클 기회를 막아버리는 손실을 낳고요.
둘째, 가난은 네 탓이라는 식의 이데올로기를 퍼뜨려서 이 구조적인 문제를 개인의 문제로 돌려버리게 만듭니다. 셋째, 낮은 계층의 사람들에게는 패배감과 좌절감을 줘서 사회에 대한 소속감을 떨어뜨리고요. 결국엔 이게 계층 간의 불신과 갈등을 키워서 사회를 분열시키는 원인이 된다는 겁니다. 정말 뼈아픈 지적이죠.
네 번째 파트입니다. 이처럼 과도한 불평등이 사회에 해롭다는 공감대가 점점 형성되면서 현대사회는 나름의 해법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바로 복지국가의 등장이죠. 이 불평등 문제에 대해서 사회가 어떻게 공식적으로 응답하기 시작했는지 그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복지국가의 탄생은 시민권이라는 개념이 확장되는 역사와 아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영국의 사회학자 티에이치 마샬은 시민권이 이렇게 삼 단계로 발전했다고 설명해요. 십팔 세기에는 표현의 자유처럼 국가로부터 간섭받지 않을 자유, 즉 공민권이 핵심이었고요. 십구 세기에는 투표권처럼 정치에 참여할 권리인 참정권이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십 세기에 들어서 인류 역사상 가장 혁명적인 권리 중 하나인 사회권이 등장합니다. 이게 뭐냐면 단순히 자유롭고 투표하는 걸 넘어서 국민이라면 누구나 최소한의 인간다운 삶을 보장받을 권리가 있다는 생각이에요. 바로 이 사회권이 현대 복지국가를 떠받치는 가장 중요한 기둥이 되는 겁니다.
그럼 복지국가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 불평등 문제에 개입할까요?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째, 최저임금제 같은 걸로 최소한의 소득을 보장해주고요. 둘째, 갑자기 실업을 당하거나 아프거나 늙어서 돈을 못 벌게 되는 그런 사회적인 위험에 처했을 때 국가가 나서서 도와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육의 기회를 공평하게 보장해서 누구나 자신의 잠재력을 마음껏 펼치고 더 높은 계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사다리를 놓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자, 드디어 마지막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복지가 필요하다는 데에는 이제 어느 정도 사회적인 합의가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는데 진짜 뜨거운 논쟁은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그럼 그 복지를 누구한테 어떻게 줄 거냐, 이 문제죠. 모든 사람에게 똑같이 혜택을 줘야 할까요? 아니면 정말로 어려운 사람들에게만 집중해서 줘야 할까요? 바로 보편적 복지와 선별적 복지의 정면 대결입니다.
보편적 복지의 철학은 아주 간단하고 강력합니다. 복지는 시민의 당연한 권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숨 쉴 권리를 따지지 않듯 모든 국민이 누려야 할 기본적인 권리라는 시각이죠. 그래서 혜택을 받는 사람이 나는 가난하다고 증명할 필요가 없으니까 낙인 효과가 없고 사회 통합에도 유리합니다. 반면에 선별적 복지는 복지를 국가가 베푸는 시혜나 자선으로 보는 경향이 있어요. 세금이라는 한정된 자원을 가장 필요한 곳에 집중해서 쓰는 게 효율적이고 합리적이라는 생각이죠. 하지만 내가 가난하다는 걸 증명해야 하는 과정에서 상처를 받을 수 있고 또 아슬아슬하게 기준에서 벗어나서 지원을 못 받는 복지 사각지대가 생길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좀 추상적으로 들릴 수 있는 논쟁이 우리 한국 사회에서 가장 뜨겁게 폭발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천십일 년에 있었던 서울시 무상급식 주민투표죠. 모든 학생에게 공짜로 밥을 줄 거냐, 아니면 가난한 학생들에게만 골라서 줄 거냐, 이 문제를 두고 사회 전체가 그야말로 둘로 쪼개져서 격렬하게 대립했습니다.
그때 선별적 복지를 주장했던 오세훈 당시 서울시장의 이 한마디가 논쟁의 핵심을 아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아니, 왜 이건희 회장 손자까지 우리 세금으로 공짜밥을 줘야 합니까? 굉장히 강력하고 직관적인 문제제기였죠. 한정된 세금을 왜 부자아이 밥 먹이는 데 쓰냐는 이 주장은 선별적 복지 논리의 가장 강력한 무기이기도 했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최종 투표율은 이십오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투표함을 열기 위한 최소 조건이 삼십삼 점 삼 퍼센트였는데 여기에 한참 미치지 못한 거죠. 결국 투표 자체가 무산됐고 이건 사실상 보편적 복지를 지지하는 쪽의 승리로 해석되면서 서울시의 전면 무상급식이 시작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됐습니다. 한국 복지 정책의 방향이 크게 바뀌는 아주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자, 불평등의 원인부터 복지를 둘러싼 치열한 논쟁까지 꽤 긴 여정을 함께 달려왔습니다. 결국 이 모든 복잡한 논의는 딱 하나의 질문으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우리는 과연 어떤 사회에 살고 싶은가? 철저한 경쟁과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하는 사회일까요? 아니면 조금 비효율적이더라도 단 한 사람도 뒤처지지 않도록 서로 손잡아주는 따뜻한 연대 사회일까요? 이 질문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 한 명 한 명의 깊은 고민, 그리고 우리 사회의 집단적인 선택이 바로 내일의 대한민국 모습을 만들어갈 겁니다. 여러분은 어떤 미래를 그리고 계신가요?